에베소서 1장 17절부터 19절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함께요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성령의 바람 여섯 번째 시간, 지혜와 계시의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의 어두워진 이성, 부패한 타락한 이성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보려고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을 스스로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을 우리의 이성으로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증명할 수 없고 그래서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피조물인 인간이 자신의 이성으로 하나님을 스스로 찾을 수 있다면 하나님은 관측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어떤 존재가 되겠죠. 인간에게 관측이 가능하고 예측이 가능하다면 그런 존재가 신일 수 있을까요? 그런 존재를 우리가 신으로 부를 수 없습니다. 칸트는 그의 순수 이성 비판에서 이성이 접근할 수 있는 한계를 설정하였는데요. 이 신이라는 존재는, 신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의 이성으로는 접근할 수 없는, 선험적인 지식으로는 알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의 한계를 넘어서는 영역이라서 아예 논외로 두어야 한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말을 걸어오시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찾아오셨고요, 아브라함을 찾아오셨고 또 이삭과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그들에게 계시하셨죠. 그때야 비로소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지식, 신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제일 먼저 간구한 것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 주십시오라는 간구를 올려드립니다. 성경은 성령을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성령을 의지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서 당신을 계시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됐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또 누구를 통해서 계시하시냐면 예수님을 통하여서 계시하시거든요. 예수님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그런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서, 예수님을 눈으로 보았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님 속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했던 것은 또 아닙니다. 그렇기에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이 우리 앞에 서 계신다 할지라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임재하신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 수 없습니다. 신학적 용어로는 이것을 성령의 조명하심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조명해 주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알 수 있게 되죠. 바울 사도는요, 구약 성경에 아주 능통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구약 성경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어떻게 결론이 납니까? 예수는 십자가에 달린, 나무에 달린 자잖아요. 성경에서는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다라고 기록하고 있기에 바울의 눈에는 예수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을 따르는 무리다? 그럼 완전 이단이죠. 그렇기에 바울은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잡아 가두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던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지요. 그런데 그의 눈이 어두워지게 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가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보내셔서 그에게 안수하게 합니다. 그러자 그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고 그에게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성령께서 바울의 눈을 열어주시자 비로소 바울은 그동안 자기가 그토록 연구하고 묵상하고 암기했던 구약의 성경들이 그의 눈앞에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아, 이 모든 말씀들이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었구나 라는 것이 깨달아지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나무에 달린 예수가 부활하심을 목격했습니다. 그의 성경적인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가 부활할 수 있는가? 자기가 가진 지식으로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성경 지식으로는 이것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시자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으심은 당신의 죄가 아니라 자기 백성의 죄를 위한 것임을 비로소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의 눈이 밝아지자마자 곧바로 다메섹에 있는 회당에 나가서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우리의 어두운 지성 가운데 환하게 조명해 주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신학 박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경을 정말 깊이 깊이 연구합니다. 단어 하나를 가지고 끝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고학적으로 증명하고 언어학적으로 해부하고 그래서 성경을 샅샅이 살펴서 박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붙여서 학위를 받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주장을 많은 제자들에게 설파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아무리 성경을 연구하고 또 성경을 분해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만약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아니한다면, 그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지 아니한다면 그들의 연구의 결과는 하나님의 지식의 온전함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그들을 조명하지 않으시기에 그들이 어찌 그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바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말씀 안에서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 지금은 이런 신학 박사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예수님의 구주이심을, 메시아이심을 믿지 않는 신학 박사들의 연구 결과들을 저도 이용은 합니다. 그들의 도움을 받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온전한 지식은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면요, 까막눈인 저 시골의 할머니도 복음을 들으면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지식이거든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환하게 비춰주시면 우리의 어두워졌던 심령 가운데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이 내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시는지, 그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가 비로소 드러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해야 될 이유를 여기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눈이 마음의 등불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는 사람이 없고 등경 위에 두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우리의 몸의 눈은, 몸의 등불은 눈이다라고 말씀하세요. 눈은 빛을 받아들이는 기관인데요, 예수님은 특이하게 이 눈이 몸의 등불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눈을 통하여서 빛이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우리 속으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어두워진 우리의 마음 속에는 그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스스로 알 수 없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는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면 그 환한 빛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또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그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간구하고 내 눈을 열어주실 것을 항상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면 우리가 세 가지를 알 수 있다, 볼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친백성으로 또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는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부를 때는 목적이 있으니까 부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목적 없이 민석아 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민석이를 불러다가 할 말이 있고 또 할 얘기가 있든지 무슨 볼 일이 있을 때 그때에 우리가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 부르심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성경 곳곳에서는 우리의 이 부르심의 목적에 대하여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는데요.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셨고요, 예수님과 교제하도록 부르셨고, 성도로 부르셨고, 거룩하도록 부르셨고, 자유를 위하여 부르셨고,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도록 부르셨고, 세상에서 고난을 받아도 인내할 수 있도록 부르셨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이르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목적은 오직 성령을 통하여서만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구원하셨습니까? 왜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백성, 자녀 삼으셨습니까? 하나님 왜 저를 창조하셨습니까? 왜 저를 이 시대에 이곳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이 가정에서 자라나게 하셨습니까? 라는 그 모든 목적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 오직 성령께서 우리를 조명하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우리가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목적에 대하여서 비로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우리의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고 또 그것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방황하지 않습니다. 외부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의 그 목적을 따라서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정확하기 때문에, 바르기 때문에 방황할 이유도 고민할 이유도 없는 것이죠. 삶의 여러 가지 선택의 문제들에 놓일 때마다 이 선택이 나의 목적에 어떻게 기여하는가를 살펴보면 내가 이것을 선택할지 아니면 선택하지 않을지 결론이 나는 것이죠. 그러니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을 비추어 주실 때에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의 소명을 소명, 목적을 깨닫게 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성령께서는 보여주십니다. 그 말이 좀 어렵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성경에서 기업은 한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됩니다. 첫 번째는 어떤 상속받는 것, 또는 상속받을 때 그 상속받는 땅이나 그런 것들을 우리 기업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하나님 입장에서 이 기업이라고 말씀하실 때는 자기 백성들을 표현할 때 이 기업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이 기업은 두 가지로 다 해석될 수 있는데, 저는 이 기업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기업으로서의 자기 백성을 의미한다고 해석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해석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소유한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가를 알게 해주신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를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실 때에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것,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부름받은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그 영광에 대해서 잘 모르죠. 왜 그럴까요? 대한민국에 널린 게 교회거든요. 등촌 교회 아니더라도 교회 너무너무 많습니다. 장로교회 아니더라도 침례교도 있고 감리교도 있고 순복음도 있고 교회 너무너무 많아요. 이 교회가 마음에 안 들면 저 교회로 폴짝 뛰어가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많은 교회들 속에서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때문인지 이 교회의 교인이 된다는 것, 성도가 된다는 것에 대한 그 영광스러움이 우리에게 잘 체감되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이 된 것, 구원을 받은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교회 성도가 된 것에 대한 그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잘 알지 못한다면 신앙생활을 하는 것 자체가 고돼요. 힘들어요. 교회 가는 것이 영광스러우면 내가 교회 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겠습니까? 그러나 그 영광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면 어쩔 수 없이 와야 되는 곳, 가장 눈치 봐서 와야 되고 엄마 눈치 봐서 와야 되고 또 누군가의 눈치를 봐서 와야 되고 아니면 하나님께 괜히 안 갔다가 벌 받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교회 출석하게 된다면 굉장히 비참하잖아요. 이제 다 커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교회를 다닌다는 건 정말 비참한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면 이 교회의 성도 되는 것, 얼마나 큰 영광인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가지는 영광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성령께서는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천사들이 시기할 만큼 우리는 그만큼 큰 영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에 교인 된다는 것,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갔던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가 어디예요? 떠오르시나요? 그때 되게 그 자리에 갔을 때 내가 되게 내가 내 스스로 굉장히 자랑스럽고 만족스럽고, 와, 내가 이곳에 서 있다니, 이런 거 하나씩 떠올랐어요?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교회에 부름받는 것은 더 큰 영광을 가집니다. 지금은 니나 내나 다 똑같이 보이지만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구름 타고 오셔서 자기의 모든 백성들을 모아서 전 우주적인 교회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드릴 때에 그 영광의 찬란함이 비로소 드러나게 될 텐데요. 성령께서는 그때 그 영광을 지금 우리가 맛보아 알 수 있도록 비추어 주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너무너무 필요한 기도예요. 하나님의 백성됨, 교회의 성도됨의 영광이 무엇인지, 그 풍성함이 무엇인지 성령님 저에게 좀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님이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그 전 우주적인 교회의 그 찬란함과 그 아름다움에 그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알게 되려는 그러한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의 부르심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기업됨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무엇인지를 성령께서는 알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잖아요. 하나님은 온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전능하신 창조주이시잖아요. 그러니 그 하나님의 능력을 측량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그 권능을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상상도 못할걸요. 우리가 뭔가 대단한 예술작품, 걸작품을 보면 감탄이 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와, 저걸 어떻게 만들었대? 또는 굉장히 하이테크의 기술을 통하여서 뭔가 최신의 뭔가 이렇게 제품이나 과학적인 그런 기구를 만들었을 때 우리가 보면서 감탄하지 않습니까? 와, 인간이 지혜로 어떻게 이런 것까지 만들 수가 있나? 라는 감탄이 절로 절로 쏟아집니다. 사람이 만든 것도 우리가 감탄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지으신 전 우주를 생각해 본다면 그 능력의 무한하심이 얼마나 큰지에 대하여서 우리는 어렴풋하게는 알 수 있지요. 그 큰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그 지극히 크신 능력을 가지고 온 우주를 창조하셨던 그 전능하심으로 우리의 그 전능하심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얼마나 큰 권능이었냐면 죽은 자를 살리시는 권능이었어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는 부활시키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죽음의 권세를 이긴 권세는 이 세상에 그 어떤 권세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세상을 휘어잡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호령했던 사람도 이 죽음의 권세는 이기지 못했어요. 다 나이 드니까 또는 병드니까 또는 전쟁에서 상처를 입으니까 죽었어요. 죽음의 권세가 그를 찾아오면 아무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심으로 죽음의 권세도 이기시는 그 놀라운 권세를 가지고 계셨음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죠. 그뿐입니까? 예수님을 승천하게 하셔서 모든 만물이 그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만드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만드시는 권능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크다라고 주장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노를 발하시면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은 사라집니다. 그 크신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누구를 위해 베푸신다고요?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베풀으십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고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은 거잖아요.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얼마나 강팍한 영혼이었습니까? 저만 그랬어요? <laughs> 여러분은 유순하셨어요? 예수의 예자도 입에 올리기 싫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혐오하던 이런 강팍한 심령도 하나님께서 권능을 베푸시니까 마음이 돌아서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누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습니까? 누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습니까? 아무도 못 바꿉니다. 우리의 마음, 한번 마음 먹으면 얼마나 굳은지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크신 권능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을 때에, 그 권능을 우리에게 베푸셨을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권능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능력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셨다는 것에 대한 가장 확실한 증거이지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 능력을 성령께서는 보여주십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를 자녀 삼으신 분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무한한지, 얼마나 크신지, 그리고 그 능력을 나를 향하여, 나를 위하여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사는 게 재밌지 않겠습니까? 나를 밀어주는 사람이, 나를 서포트해주는 사람이 그만큼 권력과 그만큼 재력과 그만큼의 사랑을 가지고 나를 밀어준다라고 생각하면 사는 게 재밌지 않겠습니까? 두렵게 없지 않습니까? 학창시절에 그 학년에 높은 학년에 언니나 오빠 있으면 겁나는 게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저만 그랬어요. 제가 시골에서 초등학교를 나왔는데 제 친구 중에 그 위로 형이 3명이 있는 거예요. 얘는 형들도 좀 우락부락하게 무서웠어요. 얘는 어딜 가나 기를 피고 사는 거예요. 얘가 그 친구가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 얼굴이 좀 까무잡잡하고 말을 조금 더듬었어요. 그런데도 아무도 안 놀렸어요. 왜? <laughs> 그 뒤에 형들이 버티고 있으니까. 우리의 뒤에는 누가 버티고 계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우리를 위해 베푸실 준비를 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엘리사가 게하시의 눈을 열었을 때에 불말과 불병거를 보았던 것처럼 성령께서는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실 때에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서 준비하고 계신 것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고 주저할 것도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사람이 이 겁을 상실합니다. 그래서 제정신에서는 하지 못할 일들을 과감하게 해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성령이 주시는 능력으로 그것들을 해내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밝게 비추어 주실 때에 세 가지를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 우리의 부르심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백성됨의 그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보게 되고, 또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무엇인지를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거는 비밀이에요. 감추어져 있던 것들이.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의 눈이 열리고 그 성령의 조명하심을 따라서 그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밝혀지게 될 때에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알아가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성령 충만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의 은혜를 간구하고 또 받아 그것을 기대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모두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춰져 있던 이 모든 비밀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펼쳐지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냥 내 삶의 조그마한 문제, 이거 어떡하지, 저거 어떡하지, 저 인간이랑 싸웠는데 어떡하지, 이 관계를 어떻게 해결하지, 이런 게 정말 지엽적인 그런 게 문제들에 너무 이렇게 움츠러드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확 열어주시면 전 우주적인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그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 내가 서 있다는 것이 이렇게 마음속으로 확 들어오게 되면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고 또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이 여러분 가운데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